그 옛날 꽁꽁 언 손으로 추위마저 잊게 했던 우리의 전통놀이가 있습니다. 바로 연날리기인데요. 여러분, 제 뒤에 있는 색색깔의 예쁜 연들 보이시죠? 의성 하늘에 세계 각국에서 띄어올린 꿈과 희망들로 가득하다고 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고요? 의성에서 열린 국제 연날리기 대회, 지금 바로 소개합니다. 지난달 29일부터 31일까지 경북 의성군 위천둔치 일원에서는 올해로 3회째를 맞는 의성 국제 연날리기 대회가 펼쳐졌습니다. 이날 대회에서는 국내 동호인 1000여 명을 비롯해 22개국 100여 명의 선수단들이 참가해 기량을 선보였는데요. 예로부터 연에 있어서만큼은 독보적인 역사와 전통을 자랑하는 의성을 전 세계에 알리는 소중한 기회였습니다.
2011년도부터는 연을 사랑하는 세계인들과 함께 즐기면서 연문화를 교류하는 국제대회로 성장시켜 이제는 한국을 대표하는 세계적인 연도시로 발전을 거듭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군수님.
네, 안녕하세요. 예.
네, 의성에서 이렇게 아주 큰 국제대회가 열리는데요.
예.
연과 의성, 무슨 깊은 인연이 있나요?
예, 그렇습니다. 우리는 옛날부터 연을 좋아해가 많이 날렸는데 최근에 와서 저희들이 1977년부터 전국 연날리기 대회를 실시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36년째 하고 있는데 올해도 어제 했습니다. 그를 더 발전시켜가지고 저희들 국제대회로 이렇게 발전한 겁니다.
그렇다면은 앞으로도 연과 관련된 다양한 행사가 열릴 계획이네요.
물론입니다. 저희들은 매년 정월 대보름에 이걸 했습니다. 그 전국 연날리기도 계속하고 앞으로 이제 뭐 37회 100회까지도 가야 될 것이고 국제 연날리기도 어제 학술대회까지도 했는데요. 세계 각국에서 한 20여 개국에 200여 명이 왔습니다. 그리고 어제 환영식하고 오늘은 환송식을 하는데 이분들이 더 열심히 해줬으면 좋겠다. 앞으로 더 많은 참여국을 했으면 좋겠다. 뭐 세계 어디에 연 안 날리는 데가 없어요.
그렇죠.
예.
이렇게 많은 분들이 참여를 하시다 보니까 아무래도 세계 각국에서 수많은 이런 선수들이 참가를 하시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응원 메시지 한번 부탁드릴게요.
예, 세계 선수권을 갖고 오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원래는 특히 저희들 스포츠 카이트 대회까지 했기 때문에 앞으로도 많이 오셔가지고 저희들이 그 연 대회를 같이 빛내주시고 우호를 증진하시는 그러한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선수들 화이팅!
화이팅!
대회장 한편에서는 국제 규모의 창작연 공모전도 열렸습니다. 언뜻 연이라는 생각이 들지 않을 만큼 독특한 모양과 크기를 자랑하는 세계 각국의 연들이 눈길을 끌었는데요.
아니, 저는 연이 이렇게 종류가 많은지 몰랐거든요. 굉장히 많아요.
우리나라 연은 가오리연, 방패연, 창작연, 줄연 뭐 이렇게 크게 많지는 않습니다만은 중국만 해도 연이 한 100개가 넘어요. 곤충연, 나비연, 곤충연, 참새연, 뭐 독수리연, 용연 이래가지고 중국은 아마 연 자체가 한 수백 가지 될 거예요. 중국에.
중국에 수백 가지나요?
예.
그러면은 각 나라마다 좀 특색이 좀 있을 것 같아요, 연들이.
있죠. 인도 같은 경우는 석가모니연, 그리고 이제 동남아 쪽에는 이제 악어연 같은 경우는 길이가 60m, 폭이 25m.
오.
지금 저기도 지금 60m짜리 지금 저기 가오리연이 뜨고 있는데 문어연하고 이게 지금 전부 이거는 외국에서 하는 연인데 그 제작비가 수천만 원 들어가요.
네. 연 하나예요?
예.
근데 얘기를 들어보니까 각 나라마다 그 나라의 특색이나 문화를 좀 담아서 표현하지 않나 싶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근데 의성에서 이렇게 국제 연날리기 대회가 알려지게 된 이유가 있을까요?
의성은 원래까지 36년간 우리 매일신문사하고 이제 그 의성 봉양면 자율방범대랑 36년 원래까지 계속 전국 연날리기 대회를 했습니다. 그래서 3년 전부터 자, 우리가 이제 뭔가를 좀 우리가 세계화를 해보자. 그래서 연을 세계화하기 위해서 국제대회를 이제 우리가 첫 해 11년 내에 이제 하게 됐고, 작년 두 번째, 올해는 이제 제3회 의성 국제 연날리기 대회를 해서 지금 오늘 같은 경우는 한 5만 명 이상 오지 않았을까.
5만 명이나.
예, 지금 현재 여기가 한 10만 평 정도 되는데 안개면 일대가 지금 주차가 완전히 지금 정체가 되었습니다.
저 멀리 의성 하늘을 수놓는 색색깔의 연들. 맑고 청명한 날씨에 시원한 바람까지 더해져 그야말로 연을 날리기에 그만이었는데요. 내일 월드 챔피언십이 열리기 전에 창작연 시연이 한창 열리고 있는데요. 제가 한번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아니, 보니까 너무 예뻐요. 별 모양이거든요. 이게 무슨 연이에요?
네네. 아, 요거는 이제 항상 연하게 되면 이제 하늘 높이 띄우니까요. 낮에는 별이 안 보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 별을 응용해가지고 별연을 만들었는데, 보시게 되면은 이제 그 오방, 우리나라의 그 전통적인 색깔, 오방색 문양으로 해가지고 큰 별서부터 작은 별까지 해가지고 별연을 한번 응용을 해보는 연입니다.
그러니까 색깔도 너무 예쁘고 모양도 참신하고 정말 좋거든요. 근데 이렇게 연을 날리게 되신 이유가 있으실까요?
글쎄요, 그게 저도 이제 직장생활 한 20년 하다가 우연하게 이제 연을 갖다가 날리다 보니까 같이 동호인들이 생기다 보니까 이젠 그 외국도 같이 참여하게 되고 외국인 친구들도 많이 만나고 페이스북이나 기타 이메일로 해서 연락해서 걔네들도 부르기도 하고 가기도 하다 보니까 자연적으로 취미생활이 돼버렸어요.
창작연의 매력에 흠뻑 취하셨다면 이제 나만의 개성을 살릴 멋진 연을 만들어 볼 차례입니다. 모양은 전통의 가오리연을 닮은 듯하지만 서툰 손길로 알록달록 그려넣는 독특한 문양이 제법 그럴듯한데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혹시 어디서 오셨나요?
저희 대구에서 이제 활동 동아 KFC라고 활동하는 그게 있어가지고 거기 다 같이 외국인들, 미군 부대 외국인들 같이 왔어요.
I cover your hole.
아, 외국 친구들끼리 이렇게 만들어 보니까 어때요?
I cover over there.
아, 재밌어요. 저도 연을 처음 만들어 봐가지고 되게 재밌는 것 같아요. 저도 처음 해보는데.
외국 친구에게 연을 뭐라고 설명을 해주셨어요?
우리나라의 이제 전통 놀이라고?
안녕하세요. 어디에서 오셨어요?
Where are you from?
I'm from Greece.
Greece.
이게 지금 연을 만들고 계신데 만들어 보니까 어떤지 궁금해요.
So you make a kite. So how do you feel about that?
I feel very good experience, for me, for my kids. You never before I make like kite like that. Every time I buy, but it's a good experience. I like it.
이게 한국 문화는 여기에 소원을 빌고 연을 띄우거든요. 어떤 소원을 빌고 싶으세요?
Oh, I wish I have some wish, if I make kite for here, but I'm from Greece. The culture is very, very simple, similar for my country, and I feel very, very comfortable here, the Korean.
저도 직접 만든 연에 이렇게 소망을 적어 띄워보기로 했습니다. 얼레를 감고 말아 하늘 높이. 저마다의 소망을 실은 희망의 연이 바람을 타고 하늘을 날아 언젠가 멋진 소식을 전해줄 것만 같은데요. 여러분들의 꿈도 지금쯤 어느 하늘 위를 날고 있겠죠? 지금까지 의성 하늘에서 펼쳐진 국제 연날리기 대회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여러분, 가슴이 답답하신가요? 희망과 에너지가 필요하시다고요? 이번 주말 가족과 함께 소망을 담아서 하늘 높이 연을 한번 날려보시는 건 어떨까요?